이 땅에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을 허락해 주시고 이 나라 이민족을 통해서 세신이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한국교회가 무엇보다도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바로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렇게 6.25 기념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되 북쪽에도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북한과 남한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의 국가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또한 세계 교회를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옵시고 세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온 나라마다 주님 에덴에서 출발한 그 하나님의 푯대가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풍성한 선교의 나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238개국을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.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능력 주시는 자에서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믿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부르짖을 때 성도님들이 부르짖을 때에 세계 평화와 안정과 질서가 회복되며 또한 아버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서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천인왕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모든 것을 다 주님께 의탁하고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교회를 역사하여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